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양평 옥천 육묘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이것은 제가 모종 때 사진을 찍어 놓은 모종 사진입니다. 자, 이제 절임 배추건 아니면 김장 배추건 많이들 이제 사서 심지 않으신 분들은 아마 사서 하실 거예요. 근데 다른 거 다 빼고, 예, 다른 거 다 빼고 모종 상태에서 모종 이파리가 이와 같다면 주문하셔도 될 거예요. 예, 이렇게 억제제를 주면 맛이 변형이 되고, 예, 모르거나 젓가락이 안 가거나 남아서 버리는데, 현재 보시는 영상은 억제제를 한 번도 안 준 것, 그 자연스러운 모종입니다. 예, 직파한 것이라면 더더욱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예, 그러나 대부분이 다 90% 이상, 90, 거의 99%죠. 예, 지금은 모종을 사서 심기 때문에 모종 상태에서 잎이 변형이 있다 그러면 개는 김장을 하나 하지 마십시오. 하나만 합니다. 예, 건강에도 물론 안 좋고, 해서 지금은 스마트폰 시대라, 예, 사진을 다 찍을 수가 있어요. 예, 업자분들한테, 예, 모종 때 사진을 보여달라 하십시오. 해서 모종 사진 이와 같다면, 변형이 없다면, 이와 똑같다면 그러면 안심하셔도 된다. 예, 그러나 잎이 변형이 가고, 그렇다면 그것은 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억제제를 주었기 때문에 개는 잎이 변형이 된 겁니다. 그걸로 김장을 하셔봐야 작년, 재작년, 올해 똑같습니다. 맛이 없단 얘기죠. 예. 해서 절임 배추 주문하실 때는 꼭 요 잎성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 네, 요것만 확인하시면 금년도 김장배추는 아무 탈이 없을 것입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